야, 이거야 이거.
우와.
진짜 끝났어.
우와.
대가리를 왜 내밀어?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어.
자세 빠지게 임마.
우와.
딱 가오, 가오 넘치지? 응?
우와.
야, 손 넓고서 put your hands up 한번 해봐. Put your hands up.
와.
Put your hands up 해봐 이 새끼야.
아니, 렌트피그가 뭐야?
마.
이거 지워, 이거, 이거 지워줘요, 지워줘.
아, 이게 원래 그 지마켓 새끼야 마.
이거 약간 지마켓 같잖아.
형이 여기, 아, 이거 빼면은 막 금액.
아, 이거, 이거 빼, 이거 빼서, 이거 빼서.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야, 그러면 이거 빼면은 이거 작업비용 들어가거든. 칠십만 원씩 해가지고 삼천이백 정도에 좀 될 것 같아.
예, 예. 아, 고, 뭐야, 공도 팩토리 뭐야?
공도 팩토리 임마, 거기 임마 그 마린 만드는데 임마.
하나, 아, 됐어.
팩토리 거기 탱크 만드는데 거기 가오 뒤지고 블랙리스트 육칠일칠이야 임마.
빼, 빼, 빼. 이거 빼.
제일 무서운 새끼야 이 새끼.
렌, 렌트피그 또 있네, 이거 빼.
렌, 아이, 그럼
블랙리스트만, 블랙리스트만.
그래 알았어. 어쨌든 네가 사는 걸로 하고 그 작업을 하고, 형이 이거 배기도 돼 있는 거거든.
예. 어.
이거 싸제로 내가 밟은 거야 이거.
배, 배기가, 배기가 뭐예요?
배기 임마. 이거 마우라 대포 배기 이거. 이거 소나타에다가 웬만하면 안 하는데 미친놈들만 하는 거야.
아, 진짜? 아, 이거 찍, 이거 너 새로 한 거예요?
어 그래, 이거 순정에다가 순정도 이쁜데 이거 해놓은 건 이게 미친놈이거든 진짜.
우와. 우와, 와, 대, 대박이다.
가오가 뒤지잖아. 야, 진짜 내가 너 서비스 뭐 해줄 거냐면은 봐봐.
예. 이거 뭐, 이거?
비엠더블유 그 전자 디지털 대가리 키인데 이거 싸제로다가 형이 만들었다 이거.
와, 이거, 이거 가면라이더 같은 거잖아, 이거.
야, 음,
와, 이거.
야, 이,
뭐야, 이걸로, 이걸로 하는 거야?
야, 이거 딱 들고선 그냥 테이블 위에 올려놓잖아?
예.
이 새끼 뭐하는 새끼인가 싶다, 그지? 어?
와,
딱 이거 딱 누르면 여기 블랙리스트 그 번호 떠. 가오 뒤지는 거야 진짜.
예.
헉, 오빠 블랙리스트 육천칠백십칠 번이야? 미친 새끼네. 딱 넘어간다고. 어? 블랙리스트.
블랙리스트가 그렇게 유명한 거예요?
그래 임마. 블랙리스트랑 저기 엠에스랑 거의 양대 산맥이야. 미친놈들 거의 완빵이야.
아, 나 엠에스 블루, 블랙리스트가 더 나은 것 같아, 이게.
어? 아, 야, 이거 봐봐. 이거 딱 올려놓고서 어? 딱 이렇게 백 올려놓고 어?
예.
어? 술 먹자고 이러면 그냥 그냥 넘어가지.
존나 멋있냐?
어?
백, 백 이렇게 올려놓고.
그래 임마. 아, 이런 리영신 같은 백 새끼야 버려. 장난아. 이런 거 들고 다녀야지. 딱, 야, 봐봐 봐봐. 이런 거 딱 들어봐. 들고선 이거 이 비엠더블유 전자대가리 키 딱 들어봐. 멋있잖아. 훨씬 멋있잖아.
어우씨,
깨서 완빵이라.
야, 쫄려 돼지겠다.
나쁘지 않은데?
이거 하나 빼라.
아이씨, 아이씨.
아, 아, 새끼 가오 빠지게. 형 이거 그냥 깔끔하게 이백만 추가해서 삼천백에 넣어줄게.
예. 삼천.
삼천백.
아니, 이천이백 추가하면 어떻게 삼천백이 돼요? 삼천이지.
아니 새끼야, 계산기 그만 두드리고 새끼야. 이거 끝난다고 그냥.
어? 삼천, 삼천.
삼천 딱 가고 형이 금리 조금만 먹으게 피. 그러니까 딱 백이십 개월로 가가지고 요거 디지털 키에서 삼천 딱 빵.
어. 삼천.
오케이, 삼천 작업 다 해주고.
어, 삼천. 예.
잠깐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사실은 삼천이잖아.
예. 예.
어? 삼천이면은 생각보다 뭐 낮진 않단 말이야. 물론 튜닝이 다 돼 있지만 이게 끝이지만, 어, 진짜 중요한 거는 옆에 한번 오른쪽 한번 봐봐.
왜?
르렌저 나와 뒤졌다. 르렌저.
르렌, 르렌저?
야, 야, 르렌저. 야, 로나타 타는 오빠랑 르렌저 타는 오빠. 이거는 진짜 가오가 뒤진다.
르렌, 르렌저? 아, 그랜저네, 그랜저!
어. 그랜저 임마 검은색이잖아 임마. wrapping 딱 세려가지고 요런 데도 봐봐. 어? 색깔로 고급지게 어? 랄간색으로 딱 지랄 해놨잖아. 얼마나 멋있어. 이거는 진짜 감가 떨어질 게 없어. 어.
감가가 뭐야?
그러니까 이제 감가가 가격이 떨어진다고, 새끼야. 그랜저 이거 딱 이천사백인데 이거 가격이 얼마나 싸 지금. 이거 삼천인데 이거 이천사백이잖아.
이거 그랜저는 이천사백인가?
이천사백이야. 이천사백인데 물론 그냥 순정 상태가 이천사백이지.
어.
네. 근데 여기 휠 봐봐라. 이거 돌아가잖아.
우와.
이게 돌아가는 문양이잖아. 눈깔 돌아가. 여자를 완전 돌아버려.
와, 이거 슈리켄 같네, 이거?
어, 그렇지 임마. 이거 딱 바뀌어가지고 이거 영어 초바뀌었잖아.
우와.
비싸잖아.
우와, 우와.
그 다음에 이거는 서스도 되겠어. 뭐 무슨 대가리 아픈 뭐 서스인데 일체형 서스 몰라?
서, 서스요?
서스?
사, 사스 옛날에 사스 돌아다닌 거 아는데.
서스 미친 새끼가 돌았나 이 새끼야. 이 중형차랑 그 다음에 이제 준중형 이런 거는 탔을 때 뭔가 이렇게 감동은 안 올라와.
어.
근데 이 그랜저, 르랜저 타면은 이게 푹신푹신함이 다르다고. 어.
잠시만, 이것도, 잠시만.
어.
이것도 클럽 엠씨네.
룰럽 엠씨 다 그냥 똑같은 데서 내가 떠오는 거야. 아주 차를 개같이 몰아가지고 아주 멋있는 형들이라고.
아, 이, 이것도 해골이고.
어? 아니 클럽 엠씨 형들이 차를 아주 개 그지같이 몰아가지고 아주 차 상태가 좋아. 어? 이게 적당하게 타면은 엔진이 길이 안 들어져 있는데 이 형들은 막, 야, 이 새끼 이거 해골, 해골은 진짜 간짜 뜯으면 안 돼.
아, 이거 뜯어. 뜯고. 아이, 싫어, 나.
왜, 왜, 왜?
아이, 다 뜯어, 이거 다.
아, 이제, 야, 이건, 이건 얼마나 멋있어. 이건 진짜 가오 넘치잖아. 뒤에 하나도 안 보여. 뒤를 보질 않아, 이 형들은. 어?
아씨.
그래서 차가 잘 나가는 거야.
그래서 잘 나가는 거야?
그래, 임마. 이거 그랜저에다가 웬만하면 흑백이 안 하는데 이거 흑백으로 했어. 가오 뒤진다, 진짜. 한번 시동 한번 들어볼래?
하네.
어?
시동.
야, 그 다음에 키도 봐봐.
우와, 우와.
금색이야, 금색. 이거 형이 금으로 박았어. 어?
이거 진짜 금이에요?
그래, 임마. 그래서 이게 이천사백인데, 이천사백인데 이거 금으로 박아가지고 팔백이야.
아, 팔,
그래서 삼천이백이야. 야, 이백 더 주고 이거 사는 게 낫지 않겠냐, 솔직히? 여기 글라스 이것도 딱 처박혀 있고, 어?
이백 더 주고.
이백 더 주고 이거 사지 마. 삼천이백 중에 이거 삼천. 말이 안 되지. 어? 이천팔백, 삼천, 삼천이백. 누가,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딱 중형, 중형 이상 중대형 가야 되는 거야. 딱 시동 한번 걸어볼게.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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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우, 뒤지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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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오 뒤졌다. 야, 바로, 바로 어깨 올라온다. 야, 바로 어깨 올라간다.
어.
야, 씨.
우와, 씨.
가오 뒤졌다, 진짜. 야, 이렇게 딱 내렸어. 어? 로나타, 아반떼. 너 같으면은 삼천 소나타, 아반떼 이천팔백. 어떤 선택이야? 응? 금색이야. 어? 무조건이지 마.
무조건 무조건이야.
알았어. 야, 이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안에 에쿠스 기어봉으로 옌병을 까놨어. 얼마나 멋있냐. 이거 그냥 비엠 다 발라버리는 거야. 어?
아,
시트 딱 포지션 조절하는 게 많잖아. 대가리 아프게. 어?
어, 그럼 이거 얼마라고요?
이거 삼천.
사, 삼천?
그래.
삼천, 삼,
아, 형이 원래 삼천이백인데 어떻게 딱 그러냐. 이거 삼천 주고 살 바에는 그냥 하자고. 그 대신에 네가 좀, 어? 맛있는 거 술 좀 좀 쏘고 그렇게 하자고. 어?
어, 그다 좋죠, 그럼.
어?
아, 나 이걸로 할게요, 그럼.
어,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네. 일단은 네가 백이십 개월로 할부로 까고, 일단은 선금 딱 백만 원만 넣으면은 바로 그냥 떠가면 되거든?
응. 상, 상금, 상금 배.
어, 백만 원 빨리 입금해.
형, 형, 카뱅해요?
어?
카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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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카오.
아, 카뱅, 카뱅이 뭐야? 대가리 아픈 얘기하고 있어. 저 통장으로 뽑아와.
우와, 아,
그래, 인마 사기꾼 같잖아, 그런 거, 이 새끼야.
아, 이게 더 빨라요.
아, 농협에서 빨리 뽑아오라고, 이 새끼야. 장난하나, 지금, 이 새끼가. 어?
아, 나, 나, 이거,
일단은, 일단은 계약서, 계약서 갖고 올 테니까 한번 딱 타가지고 앉아봐, 한번.
어.
앉아봐, 앉아봐야 한다고. 감싼다고, 그랜저는 뭔가 나를 감싸는 느낌이 있다고.
어. 어.
어? 야, 멋있다. 가오 되졌다, 진짜.
우와.
가방은 벗고 타야지, 미친 새끼야. 이 도라이 같은 새끼야.
우와, 좋다.
아, 가오가 넘치잖아. 이게 딱 시트가 이렇게 릴렉스 시트가 딱 이렇게 된다고.
응. 오, 오, 지가 움직여, 지가.
어? 이런 거. 그래, 이런 거 아반떼에는 없어 임마. 이런 거 딱 가야지.
우와, 우와,
어? 파노라마 대가리 있잖아. 위에 한번 봐봐. 뚜껑 한번 까봐.
우와.
뚜껑 대가리 한번 까봐. 야, 뒤졌다. 야, 이거거든.
우와, 우와,
어? 야, 이거야 이거.
우와.
진짜 끝났어.
우와.
대가리를 왜 내밀어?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어, 우와.
자세 빠지게 임마. 딱 가오, 가오 넘치지? 응?
우와.
야, 손 넓고서 푸조앤서 한번 해봐. 푸조앤서.
와.
푸조앤서 해봐 이 새끼야.
어.
이 차는 이제 제
니 거야. 어?
될걸?
겁니다.
니 거지 임마.
아싸.
오케이 오케이. 그럼 형이 조수석 타가지고 바로 농협 가가지고 지장 찍고 딱 끝내자 그래.
예. 예. 아, 저 근데 우리은행 쓰는데.
아, 새끼 알았어. 우리 우리는 거기 가가지고 가볍게 거기 아는 언니 있거든, 미쓰리.
예.
그 언니한테 딱 처리해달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예.
그렇게 가자고. 어?
예. 우와!
<laughs> 야, 벌써 이렇게 로지고 다니면 안 된다 진짜.
우와.
얼마나 멋있냐.
어, 이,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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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아, 그래. 에쿠스 기어봉이야. D 이렇게 내리는 거야. 막 이 렁신나간 새끼야.
어,
빵빵으로 이거 에쿠스 기어봉이라 이렇게 딱 누른 다음에 이렇게 갈기란 말이야.
아. 오, 와, 형!
<laughs> 한번 로져봐. 악셀 한번 갈겨봐.
우리은행, 우리, 우리은행!
아, 아, 좋다 좋다.
우리 엄마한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저도 안 믿겨요, 어머니. 어, 이게 현실에서 일어날 수 있는.
야, 날이 롬날이 좋구나.
와.